테팔 솔레이 토스터 티티 삼공삼 에이케이알는 디자인, 성능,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주방 가전입니다. 세련된 아이보리와 실버 조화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아담한 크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칠 단계 굽기 조절로 원하는 바삭함을 쉽게 조절할 수 있고 해동 및 재가열 기능으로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균일한 굽기와 짧은 조리 시간에 큰 만족을 느끼며 청소가 용이한 크럼 트레이 덕분에 위생적인 관리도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을 선택하면 매일 아침이 즐거워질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